정의 망치를 친 거죠. 목도 졸라보고 칼로도 해봤는데 되게 힘들어하더라고요. 돼지 잡는 걸 보고 그렇게 했어요. 벽에 걸어요. 네? 뭐긴 뭐예요, 개들이지. 그 발목 뒤에 있죠? 그 힘줄. 네. 거기를 칼로 따요. 그래야 피가 빠지잖아요. 안 그러면 무거워서 못 들어요. 그렇게 하루 정도 놔두면요, 그 피랑 지저분한 게 쫙 빠지거든요. 그럼 토막 내고 묻는 거죠. 에? 그냥 뭐 여기저기? <laughs> 그게 아니, 그 아홉 아닌데 12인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12이에요, 12.